한 번 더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이게 신기한 현상. 아이노스 혹시 이거 찬양할 때 나 휴대폰 켜놓고 있었다, 유튜브 켜놓고 찬양 드렸다 손 들어봐요. 아니, 찬양팀 중에 없어요? 찬양팀 끝나고 딱 목사님 올라오니까 여섯 명이 빠졌거든요. 지금 서른세 명에서 스물일곱 명이 됐어요. 자, 일단 목사님 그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에게 그 경고 및 권면합니다. 지금 우리 고등학생들이 나오는데 우리 고삼들이 많이 나오고 고일, 이는 시험 기간이라고 지금 예배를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뭐 오케이. 근데 분명히 지금 이거 틀어놓고 어, 시험 공부하는 친구들 목사님 봤을 때 백 퍼센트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이거 분명히 음소거 해놓고 분명히 이거 지금 예배조차 이 말조차 들리지 않을 거예요. 아마 이 말조차 들리지 않고 아마 자유롭게 시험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아멘 하면서 시험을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한테 기도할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 이런 말을 좀 해서 미안한데 복 주시는 분이긴 하지만 어, 유통기한이 지나면 어, 복을 또 저주로 바꾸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느냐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가 달라져요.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은 시험 기간에는 더 현장 예배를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집에 있을수록 유혹할 것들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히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스물일곱 명의 선생님과 친구들은 이 예배 시간에 잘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시험 기간이 되더라도 온라인의 자리에 있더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받으신 하나님께 정말 이 예배 시간만큼은 온전히 예배를 어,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어, 오늘 설교 제목 한번 보여주실래요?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학원 추천을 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시험 기간에 어, 맞을 설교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우리한테 과연 학원을 추천한다면 어떤 학원을 추천해 줄까? 뭐 그런 이야기인지 어떤 이야기인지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피피티 넘겨주세요. 아윤이가 어, 목사님 딸이죠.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린이집을 다니다 보니까 어, 좋은 것도 있고 좀 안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거는 일단 부모들이 좀 쉴 수 있어요. 어, 부모들이 쉴 수 있는 게 좀 좋은 거. 근데 안 좋은 거는 어린이집에서 어, 갑자기 뭔가 배워온 것들이 이전까지는 안 했던 행동들을 하기 시작해요. 뭐 예를 들면 긍정적인 것들은 언어력이나 이 단어가 굉장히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놀다가 물을 딱 쏟아버리면은 엄마 아빠는 야 조심하라고 했지 이렇게 되는데, 아이니는 뭐 미안해 이럴 수 있는데 어느 날부터 아이니가 물이 쏟아지니까 세상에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 그 세 살짜리가 세상에라는 말을 어디서 배웠을까? 뭐 거기서 배웠겠죠. 이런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것들. 그런데 긍정적인 게 대부분 많기는 해요. 근데 좀 부정적인 것들, 약간 좀 어 뭐지? 아윤이가 때린다라는 표현을 모르거든요. 근데 어느 날 어린이집 다니고 나서부터 때린다라는 표현을 알고 있어요, 얘가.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얘를 때리나?
가끔씩 보면 막 여기 막, 막 부딪혀 있고 막 친구랑 부딪혔다고 하는데 괜히 막 귀 쪽에 막 빨개져 있고, 어 뭐지? 물론 그런 건 아니겠지만 친구들끼리 부딪혔어요. 친구들끼리도 때리는 거죠. 자기들끼리도 장난치면서 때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때린다라는 표현 자체를 몰랐던 애가 어느 순간부터 집에 와서 뭐 때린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고 행동이 조금 과격해진 것도 있어요. 어 뭐지? 아, 이게 사회생활을 배우는 과정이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느 날 제가 쉬는 날 월요일이잖아요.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근데 아인이가 쫄랑쫄랑 오더니 아빠한테 어린이집에서 배웠는지 새로운 개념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개념의 말이 뭐냐? 이런 말이었어요. 아빠, 아빠는 소원이 뭐야? 라고 물어봐요. 자, 여러분, 소원이라는 게 굉장히 미래적인 <laughs> 관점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소원이라는 말의 뜻을 이해하고 그 의미를 알고 있구나. 어, 너 목사님 되게 감동했었죠. 아, 얘가 어린이집에서 이런 것도 배우는구나. 그래서 아빠 입장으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소원은 우리 딸이랑 평생 같이 사는 거야 라고 굉장히 로맨틱하게 말했어요. 그러자 우리 딸이 그 말에 감동을 받았는지 목사님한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소원은 겨드랑이에 빨리 털이 나는 거야 라고 말을 해요. 이게 뭐 무슨 말인지, 아니, 도대체 겨털 얘기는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친구들끼리 그 얘기를 들었겠죠. 근데 소원이, 우리 딸 소원은 빨리 겨드랑이에 털이 나는 게 소원이래요. 아, 참 뭐 재밌는 소원이죠. 자, 하나님이 오늘 성경 우리가 하나님을 읽었는데 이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한테 하나님 소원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은 아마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 내 소원은 지금 저기 애굽 땅에서 신음하고 있는 내가 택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 땅에서 구출해내는 게 내 소원이야 라고 아마 하나님이 말할 것 같아요. 다음 피피티 보여주실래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원은 뭡니까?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친구들끼리 파자마 파티 하는 거, 게스트하우스 놀러 가는 거, 해외여행 놀러 가는 거, 또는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팬싸 가는 거, 여러분들에게 뭐 피씨방 일주일 있는 거, 여러 가지 소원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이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소원은 저기 애굽 땅에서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는 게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탈출 계획을 세웁니다. 모세야, 네가 가서 저기 애굽 땅에 있는 바로 왕한테 가서 하나님이 그러는데요, 다 탈출시키라는데요, 다 내보내라는데요, 이렇게 말을 해라라고 모세한테 명령을 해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교무실을 가야 되는 상황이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음 편히 갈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괜히 문 들어가기 전부터 내 교복을 한번 보기도 하고, 들어가서는 괜히 조용히 해야 될 것 같고, 괜히 막 선생님들이 날 쳐다보는 것 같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모세한테 애굽 왕 바로한테 가서 이러이러한 말을 해라라고 말하는 건 저를 보여주셔도 됩니다. 어떤 의미냐면, 너 교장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말해. 지금 시험 기간이 말이 됩니까? 지금 학생들은 해방을 누려야 됩니다. 교장 선생님, 시험 다 없애버리고요, 우리 학생들한테 다 오만 원씩 돈을 주시죠. 어떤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말을 시킨다면 여러분 교장실에 들어가가지고 교장 선생님한테 이렇게 하시죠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모세라는 사람한테 그 거대한 나라의 왕 앞에 가가지고 이 민족 우리 민족이니까 탈출시켜 내놔 라고 말한다는 건 사실은 모세의 손모가지 수준이 아니라 모세의 진짜 모가지가 날아갈 수도 있을 만큼 위험한 말이고, 모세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사명, 어려운 일들을 자기한테 맡기게 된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피피티 보시면 육 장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이걸 제가 좀 목사님이 우리말로 바꿨어요. 우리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언어로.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입이 둔한 사람이에요. 바로가 제가 가서 내놔라고 말을 해도 제 말 절대로 안 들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 저 말빨이 안 되는데요. 저는 약간 이과 스타일이어가지고 논리가 부족해요. 바로 왕이 절대로 제 말 안 들을 것 같아요. 저라는 사람 보내봤자 하나님 아무 쓸모 없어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나님의 그 부탁과 명령에 대해서 모세가 거절을 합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세상은요, 못하는 게 있으면 뭐라고 말하냐면 못하는 걸 잘하도록 해야지라고 말해요. 보통 못하는 게 있고 잘하는 게 있으면 잘하는 거에 집중시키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입시와 또 학교에서 여러 가지 수능을 준비하면서 내신을 준비하면서 보통은 못하는 게 있으면 여러분들은 못하는 학원을 다니죠. 수학을 못하면 수학 학원을 다닙니다. 영어를 못하면 영어 학원을 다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못하는 걸 용납하기보다는 못하는 걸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더 잘하게끔 하도록 하는 게 우리가 살아가는 학교고 선생님들이 살아가고 있는 직장이에요. 자, 만약에 모세처럼 하나님, 저 말빨이 부족해요. 저 약간 논리가 부족해가지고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청담 논술 학원으로 오십시오. 따뜻한 마음으로 교육하겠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교육하겠습니다. 합격으로 가장 가는 가장 올바른 길, 뭐 청담 논술학원. 만약 모세한테 하나님이 학원을 추천한다면, 야, 너 말빨 없어 그러면 청담 논술학원 가. 저기 빙격수학이나 뭐 호수학 이런 데 다니지 말고 논술학원 가서 너 입시 준비하고 면접 준비해. 차라리 이제 내신 포기하고 이런 거 집중해. 못하는다고 말한 모세한테 그 못하는 걸 잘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방안을 제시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방안을 제시하는 학원이나 학교나 레슨이나 과외를 받고 있는 거고요. 자, 세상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하는 것보다는 못하는 거에 집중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여러 번 말했지만 내가 수학을 백 점 맞았어요. 그럼 기분이 좋아서 엄마한테 와서 엄마 나 수학 백 점 맞았어 라고 말한다면 가끔씩 엄마들은 그렇게 말을 하죠. 영어는 어, 영어는 육십 점이야. 너는 영어 학원에 돈을 더 많이 쓰는데 왜 점수는 그거밖에 안 나와? 민서 웃는다는 건 정선희 선생님이 저렇게 말을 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사실은 우리 부모님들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잘했으면 잘한 걸 칭찬해주면 좋은데 이거는 너 돈 이거 더 많이 쓰고 있는데 어떻게 점수가 이거밖에 안 나오냐? 학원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레슨 선생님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세상은 더 많이 지적하고 더 많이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는 말빨이 없어요 라고 말했을 때 모세는 하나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과 체질이어서요. 저는 문장도 잘 몰라요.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여가지고요, 여러 사람들 앞에서 막 나서는 거 너무 쪽팔리고 막 너무 아, 못하겠어요. 하나님, 저 애니어그램 육 번이에요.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평안하게 새로운 모험하고 싶지 않고요. 그냥 정도만 걸어가고 싶어요. 하나님, 저 말빨도 부족하고 아, 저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자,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이에스에프제이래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야, 너 아이에스에프제이야? 그러면 반대 성향의 것들을 좀 열심히 해야겠네. 너 육 번이야? 그럼 애니어그램 구 번 쪽의 성향을 좀 더 키워야겠네. 보통 많은 학교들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직장인들이 우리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더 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압박합니다. 자, 그런데 성경 말씀 칠 장 일 절 말씀 보여줄래요? 모세가 그렇게 저 아이에스에프제이예요, 저 애니어그램 육 번이에요, 저 잘 못하고 저 이과 체질이에요, 말빨도 없어요, 논리도 없어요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그런 모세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신같이 되게 할 거야. 네 형 아론이 너를 위한 대언자가 될 거야. 자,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부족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일 번, 하나님 모세한테 뭐라 그래요? 바로 왕보다 더 큰 존재가 신이잖아요. 내가 너를 신처럼 되게 해줄 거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진짜 신이 된다는 게 아니라 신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은혜, 특별한 능력, 특별한 힘, 특별한 상황을 내가 너에게 줄 거야. 결국 나중에 모세가 열 가지 재앙, 뭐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고 메뚜기 떼가 오고 이가 오고 뭐 동물들이 문둥병에 걸리고 그런 열 가지 재앙을 모세를 통해서 내리게 하셔가지고 나중에 애굽에 있던 사람들이 탈출하게 되잖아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 모든 첫째가 다 죽으니까 바로 왕이 아, 가, 가. 니네 하나님 진짜 살아있구나. 가, 가. 그 열 가지 재앙 누가 내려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걸 주시냐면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신과 같은 은혜를 줍니다. 여러분들에게 무슨 능력이 생긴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실 거예요. 그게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방식이에요. 두 번째, 두 번째를 좀 집중하고 싶어요. 우리 이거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한 번 더 시작. 자, 모세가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저 말빨이 부족해요. 저 입이 둔해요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너 논술학원 다녀라고 말해요? 뭐라고 말해요? 내가 너의 형 아론을 네 옆에 붙여줘서 아론이 대신 말하게 할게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못하는 거를 들춰내지 않아요. 오히려 못하는 게 있어. 어, 그럴 수 있지. 그러면 내가 네가 못하는 거를 잘하는 다른 사람을 너한테 붙여줄게. 네가 너무 그거에 스트레스 받지 마.
나는 너를 못하는 거를 잘하게끔 사랑하는 게 아니라 네가 못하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못하는 거를 잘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너에게 붙여줄게. 못하는 게 아무 영향이 없는 그런 상황을 너한테 허락해 줄 거야. 네가 못하는 거 너무 주눅들지 않아도 돼. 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이 모세한테 이렇게 위로해 주고 있는 거예요. 피피티 보여주실래요? 목사님도요, 못하는 게 진짜 많아요. 목사님은 가장 큰 스트레스가 난 나중에 목사가 되고 싶은데 기타를 못 치네. 목사님 학교 다닐 때는 기타 못 치면 그냥 이상한 전도사였어요. 야, 그 당시에는 막 다 마커스, 뭐 지금 제이어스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찬양 인도자가 목사님 세대 때는 굉장히 큰 그거였어요. 야, 찬양 잘 불러야 돼. 기타 잘 쳐야 돼. 목사님은 기타를 못 쳤거든요. 아, 나 나중에 어떻게 전도사하지? 어떻게 목사하지? 그래서 목사님 군대에서 혼자 독학을 했습니다. 정말 지금도 여러분들 목사님 기타 치는 거 보면 정말 허접하고 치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런데 혼자 독학을 해가지고 나중에 저기 사진 어딘가에 박준수랑 박지원 선생님이 있어요. 목사님이 가장 처음 사역했었을 때가 신계교회라는 교회인데 이 교회에서 봐요. 여름 수련회도 가서 찬양 인도하고 겨울 수련회도 찬양 인도하잖아요. 어, 나는 항상 못하는 게 내 마음이 있었어요. 기타를 못하니까 기타를 열심히 해서 기타를 쳐내봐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 모닝 프린스. 지금 모닝 프린스 목사님이 영상을 구십 개를 만들었거든요. 백 개 만들고 안 만들 거예요. 모닝 프린스 맨 처음 만들 때 아, 나 영상 편집할 줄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때는 코로나가 없어서 교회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는 시대가 아니었잖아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목사님은 아, 나 영상 해야 되는데 프리미어 이것도 공부해야 되고, 아, 카메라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네. 카메라 공부해야 되고, 아, 막 이런 것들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어떻게든지 아등바등 뭔가를 해내려고 그랬어요. 근데 목사님은 이제 와서 느끼는 게 뭐냐면, 목사님이 지금 찬양인도 안 하잖아요. 왜? 황실이 있고, 황실쌤이 있고, 아이노스가 있고, 목사님 지금 worship 춤 안 추잖아요. 아미라레가 있잖아요. 목사님 지금 여러분도 혹시 목사님 대신 편집해 줄 수 있는 사람 분당 만 원 줄게요. 어, 분당 만 원이 아니라. 근데 이게 목사님 알아봤거든요. 편집자를. 일 분 편집하는데 만 원 줘야 돼요. 어, 오만, 오 분 동안 오만 원 어떻게 줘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 나는 내 부족함에 내 스스로를 비하하고 난 왜 이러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내 그런 부족함이 드러나지 않게끔 우리 교회는 아이노스가 있고 아미라레가 있고 좋은 선생님들이 있고 좋은 임원들이 있고 좋은 학생들이 있고 좋은 목사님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를 들춰내기보다는 괜찮아. 너의 못하는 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을 내가 보내줄게. 너의 못하는 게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좋은 사람들, 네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좋은 만남들을 내가 허락해줄게. 너무 못하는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마렴. 노아, 아, 노아가 아니라 모세한테 형을 보내주고 모세한테 그런 특별한 은혜를 주셨잖아요. 자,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피피티 보여주실래요? 요거 같이 읽고 여러분들 이런 다짐을 하면서 말씀을 끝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아이노스 나오세요. 내 모습 이대로 같이 찬양할 겁니다. 빨리 나와주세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런 마음 가지고 같이 고백합시다. 시작. 나의 부족함이 하나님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자, 우리 온라인으로 과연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이 나의 부족함이 하나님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를 댓글로 써주세요. 어, 드리고 있는 친구들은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한 이 년 전에 설문조사를 했을 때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 내 모습 이대로였죠. 어, 그게 아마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에 대한 어, 간증의 고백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목사님이 말했다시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나의 부족함을 나의 능력 없음으로 말해버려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하세요. 성경과 세상은 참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들은 못하는 거를 잘하게끔 하기 위해서 특별히 공부 속에서 얼마나 큰 스트레스와 얼마나 큰 부담과 얼마나 큰 아픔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한테 말씀하세요. 너 말빨이 없니? 모세야, 말 잘하는 네 형을 내가 네 옆에 붙여줄게. 너 수학을 못하니? 그러면 수학을 못해도 살아갈 수 있는 환경으로 내가 너를 인도해줄게. 너 영어를 못해? 그러면 네 친구 중에, 나중에 너의 배우자 중에, 네 주변 사람 중에 영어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내가 붙여줄게. 네가 꼭 다 잘하지 못해도 괜찮아. 내가 네 편이야. 네가 꼭 다 이 부족함을 채우지 못해도 괜찮아. 내가 너의 부족함을 가지고 일할 거야. 걱정하지 마. 모세야 걱정하지 마. 너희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 우리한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실 거예요. 같이 한번 찬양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겠습니다.